부엉부엉 부엉이의 책 읽기 엠마 시리즈. 엠마는 잠이 안 와요. 수지모건스턴 글, 세브린코르디의 그림, 이세진 옮김. 엠마는 잠이 안 와요. 엠마는 밤이 오는 게 싫어요. 캄캄한 밤이 무섭지는 않지만 계속 낮이었으면 좋겠어요. 날마다 밤이 되면 침대에 누워 코 하고 자야 해요. 엠마는 왜 꼭 그래야만 하는지 모르겠어요. 쿨쿨, 잉, 잠, 잉. 엠마는 욕실에서 이를 닦는 척했어요. 하지만 욕실에 들어온 엄마는 그런 시늉을 금방 알아챘지요. 이는 아주 소중한 거야. 정성 들여 닦아야지. 엄마가 말했어요. 옆에서 엄마가 지켜보고 있어서 엠마는 위에서 아래로, 아래에서 위로 쓱싹쓱싹 3분 동안 이를 닦아야만 했어요. 이런, 이를 다 닦았는데 뭐가 먹고 싶으면 어떡해요? 그 다음에는 아빠가 엠마에게 동화책을 한 권 읽어줘요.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하는 일이에요. 하지만 엠마는 늘 아빠에게 다른 책도 읽어달라고 졸라요. 어떨 때는 아빠가 순순히 그렇게 해주지만 어떨 때는 안 통해요. 엠마는 결국 잠자리에 들어요. 엄마 아빠가 잘 자 라고 해요. 엠마는 엄마 아빠가 옆에 계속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엄마 아빠에게 뽀뽀를 해달라고 하지요. 뽀뽀, 뽀뽀. 그러고는 또 뽀뽀해달라고 졸라요. 뽀뽀요, 뽀뽀요. 엄마 아빠가 조금 짜증날 때까지요. 엄마 아빠가 나가면 엠마는 잠시 침대에 누워 가만히 누워 있어요. 하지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핑계는 얼마든지 찾을 수 있지요. 예를 들어 쉬가 마렵다고 하면 돼요. 쉬. 엠마는 쉬를 하고 다시 침대로 돌아왔어요. 하지만 엄마 아빠가 뭘 하고 있을까 궁금해 죽겠어요. 엠마한테는 자라고 하면서 왜 엄마 아빠는 밤늦게까지 깨어 있어도 되는지 정말 모르겠어요. 엄마 아빠가 무엇 하는지 보러 가야겠어요. 아빠는 다림질을 하고요. 엄마는 부엌을 치우고 있었어요. 엄마 아빠는 일찍 자지 않아도 되니까 참 좋겠어요. 하지만 엠마는 엄마 아빠한테 딱 걸려서 혼이 나고 말았어요. 엠마! 내일 아침에 기분 좋게 일어나려면 일찍 자야지. 괜찮아요. 난 하나도 안 피곤하단 말이에요.
엄마가 눈을 부릅떴어요. 엠마, 말대꾸하지 말고 당장 침대로 가! 너무해요! 아빠가 말했어요. 너무하긴 뭐가 너무해? 엄마 아빠도 이제 곧 잘 거야. 엄마 아빠는 같이 자지만 난 혼자 자잖아요. 그래서 잠이 안 온단 말이에요. 엠마! 엄마가 소리를 질렀어요. 알았어요, 알았다고요. 속이 상한 엠마는 마지못해 그렇게 말했어요. 늘 똑같은 실랑이가 벌어지지요. 엠마도 어쩔 수가 없어요. 쿨쿨쿨 쿨쿨쿨 쿨쿨쿨. 엠마는 침대에 누웠지만 눈을 감지는 않았어요. 조용한 방 안에서 가만히 귀를 기울이고 있으려니 조바심이 났어요. 그래서 침대에서 일어나 까치발을 하고 살금살금 문으로 다가갔어요. 방 안이 컴컴해서 엠마는 의자에 부딪혔어요. 엠마, 뭐 하는 거야? 당장 침대에 누워! 안 그러면 아빠가 가서 혼내줄 거야! 아빠가 큰 소리로 고함을 쳤어요. 쿵! 엠마는 허겁지겁 도로 침대에 누웠어요. 이리 뒤척 저리 뒤척 그래도 잠이 안 와요. 엠마는 일어나서 텔레비전 소리를 따라가 보았어요. 엄마 아빠가 거실 소파에 앉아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뽀뽀를 했어요. 입술에다가요. 엄마 아빠가 이러느라 일찍 안 자는 거라면 정말 싫어요. 갑자기 엠마는 엄마 아빠가 보기 싫어졌어요. 그래서 몰래 숨어서 텔레비전만 봤어요. 하지만 어느새 두 눈이 저절로 감기면서 저도 모르게 스르르 잠이 들고 말았어요. 엄마 아빠는 텔레비전을 껐어요. 그런데 웬 조그만 아이가 왜 소파 옆에 착 달라붙어 있지 뭐예요? 엄마 아빠는 엠마를 침대에 눕히고 이불을 잘 덮어주었어요. 엠마는 곤히 잠들었지만 자기 몸이 움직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도 눈은 계속 감고 있었지요. 엄마가 엠마의 방문을 열었을 때에는 아침이었어요. 우리 귀여운 엠마, 학교 갈 시간이다. 이제 일어나서 옷 갈아입어야지. 싫어요. 더 잘래요. 조금 더 자고 싶단 말이에요. 재미난 꿈을 꾸고 있었는데. 무슨 꿈인데? 엄마가 물었어요. 텔레비전을 보고 있었는데요. 커다란 새가 나를 태우고 하늘 높이 날아갔어요. 잠은 자기 싫지만 꿈꾸는 건 좋아요. 끝.